네, 안녕하세요, 티에입니다. 자, 파트 투의 반절, 나머지 반절을 끝내도록 할게요. 아, 그 전에 그냥 막 하기 전에 석별의 눈물 짠! 쉬었다가 하하하하하하하하하. 자, 왜 이걸 다는지, 아, 이거 말고 이거 하자. 좀 이따 왜 제가 이걸 달았는지는 아시게 될 거니까 그때 가서 보시고요. 아, 저도 안 태워왔네. 뭘 안 해왔다 했더니 안 태워왔어. 성공하길. Yes! 하하! 꺼져 임마. 죽었는데 왜 이렇게 말을 많아? 이 보석 하나 얻으려 왔고요. 짜잔. 짜자잔. 짠. 이것 때문에 왔어요. 그, 이것 때문에 낀 거예요. 단지 저거 하나 때문에. 여기는 달려라. 아, 이거 아파라. 야야야, 야, 내 뒤에서 터지지 마. 띠띠띠띠띠띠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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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나한테 이러지 마. 나한테 이러지 마. 나한테 이러지 마. 나한테 이러지 마. 와, 뒤에서 이러지 마. 어, 꺼져줘 제발. 아씨, 나한테 왜 이러니 너네. 자, 제가 아, 써버렸네요. 네, 이렇게 갔다가 그 뒤에 있거든요. 뒤에. 네.
뒤에까지 처리를 하고 저기 위에 보시면 대놓고 있는데 잘 안 내려와요. 예. 안 내려오기 때문에 그냥 죽고 톡 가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위치는 이쪽 위인데, 아이고, 야야, 그건 아니지 마. 나를 여기다 꽂아놓으면 아니지. 그건 아니지. 어? 그건 아니지 마. 자식이 말이야. 아이템 안 주냐? 너무하네. 아이 젠장할. 아이 젠장할. 어, 왜 마셨어? 왜 마셨어? 아씨. 저 아이템을 어디로 가야 될 것 같은 쓸데없는 기분이 드는데, 쓸데없는 기분이라는 느낌이 틀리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무시를 할게요. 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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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자, 누가 봐도 저거는 함정이에요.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저 체인이 앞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함정이 맞아요. 제가 이거 부, 이렇게 다 부술 필요 없었는데 어차피 이걸 할 거면. <laughs> 자, 잘 보세요. <laughs> 기억고 그냥 가시면 됩니다. 굳이 뭐 하실 필요 없어요. 딴 거 뭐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저렇게만 하고 바이바이. 어. 기사 아저씨 컴컴숑. 아이고야. 아니 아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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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야! 미친. 빨리 마시고. 아이씨, 와씨! 빨리 마셔. 아이씨, 젠장을. 짜쓰기 말이야. 어? 짜쓰기 말이야. 오, Great Mace. Great Mace 처음으로 받았는데? 어디 갔어? 완전 처음인데요? 저 받는 거? 에이, 뭐야, 이씨. 뭐 이런 거밖에 없네요. 이렇게 돼 있는가. 에이, 얘가 쓰는 것처럼 마법 좀 쓰게 해주지. 어쨌든 아, 다크소드로 옮겨 타고 누가 봐도 있을 저 아저씨한테 하는 방법은, 싸우는 방법은 불이 있으시면, 그러니까 화염병 들고 오시면 제가 금방 죽어요. 근데 제가 화염병이 없잖아요. 예. 그래도 화염 계열 이거는 있네요. 볼트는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굳이 일 대일로 싸울 필요 없어요. 뭐하러 이렇게 싸워? 뭐하러 죽으려고 싸워? 죽지 마! 뭐 이런 개념으로 하는 건데요. 어, 저 침입자가 공격해 오기 전에, 네, 빨리 아까 그 아이를 처리하시면 되시고요. 아이고, 저 어디가? 너 어디 가냐? 예, 왜 이게 야가는지 대충 감이 오시겠죠? 예. 일단은 뭐 어쨌든 간에 뭐 이렇게 돼가지고 말이죠. <laughs> 쓸모없지만 한번 올려보고요. 다음은 이제 저희를 이거 하시고 때려 죽이시고, 자, 파트 투는 이렇게 끝나는 건 아니고요. 파트 투는 이제 나중에 다시 돌아올 겁니다. 여기 대충 감이 어디신지 아시겠죠? 저 틈이 있고 하는 거 보면 우리 어디로 향하는지 대충 감이 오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네, 이렇게 하나를 열게 됐고요. 그 다음은 이제 빼, 파트 쓰리가 바로 이쪽 방향입니다. 네, 이쪽 방향이 파트 쓰리거든요. 어차피 파트 투는 그 밑으로 내려간 이후부터는 이제 어차피 죽인 것도 별로 없고 해서 잠깐 쉬었다가 파트 쓰리를 아, 아, 진행하기 전에 일단은 저 태우고 옵시다. 태우고. 태워야 될 걸 안 태우고 왔더니 음, 예, 요거를 태워야 되거든요. 예. 레벨업을 하려고 그러면 하나밖에 안 되네.
Very that take.
하...
Farewell, Ashen One.
Ashen One.
음, 기억 슬롯이 지금은 요거 때문에 두 개인데 바뀌면 넘어가서 안 되는구나. 아, 나중에는 저거 빼도 되도록 진행을 해볼게요. 음, 얘한테서 뭐 살 게 있었는데, 아, 아직 안 나와서 안 되는구나. 음, 플람베주르. 아, 얘를 쓸 거긴 한데 그렇다고 얘를 그렇다고 얘를 올리기에는 좀 멋이긴 한데. 아,
Pretty.
아까 하나 올린 걸 딴 거 올렸어야 되는데 잘못 올렸네요. 어, 기량을 올렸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나중에 또 레벨업 하고 세 번 할 수 있겠지 뭐. 그래서 뼈조각을 집히고 다시 들어와서 오늘은 이제 파트 쓰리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진 않아요. 파트 쓰리의 길이가 긴 건 아니고요. 금방 끝나요. 그래서 파트 투는 이제 보스 지역이기 때문에, 보스로 가는 지역이기 때문에 뭐 좀 많이 남았어요, 사실. 그래서 파트 쓰리 진행을 할게요. 얘가 대충 어디신지 감이 오시길 바라면서, 오셨기를 바라면서, 네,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도. 아, 석별의 눈물 캔슬돼 있었네. 아이씨. 일단 써놓고, 아, 이거 벗어야 되는데. 이걸 마셔놓고, 깊은 곳의 반지 요거가 뭐였지?
어, 얘도 기력 슬롯이 늘어나는구나. 그 다음에 얘 꽂아봤자 얘나 얘나 똑같은 거라 그렇게 뭐 큰 차이가 없는 거라 상관없을 거예요. 엘드리치의 반지가 아까 어떤 여기 있다. 예, 치명 공격 시 에프피를 회복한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굴러! 자, 여기 떨어지시고 여기까지 올라가서 얘를 발동시킨 다음에 처리. 그리고 잽싸게 이쪽으로 와서, 아이씨, 뭐하는 짓이야? 뭐하는 짓이야? 어, 완전 간당간당 개간당. 아씨, 분명히 캐릭터가 받고 캐, 카메라 냈었는데 왜 조준이 안 돼? 예. 저 아저씨를 이쪽으로. 아저씨 컴숑! 컴숑! 예, 안 오시니까 얘부터 처리하죠. 야, 이씨. 짜식이 말이야. 야, 아저씨 빨리 오라고. 이 돼지, 이런 느려 터진 아저씨야. 아이고, 뒤지겠다. 와이씨. 아저씨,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저씨, 뭐 하냐고. 가시면 안 되고요. 이쪽으로 가시고요. 아바레스트를 캣. 그래서 처리. 처리! 빨리 처리하셔야 돼요. 왜냐면 두 번째 놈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방금 죽은 게 뭔지 못 봤는데? 방금 죽은 거 뭐였나요? 방금 죽은 거 뭐냐고. 너 때문에 놀랐잖아. 놀라갖고 막 했잖아. 이 새끼들아. 뭔 죽었는지도 까먹었잖아. 젠장할. 이거였나요? 왠지 잠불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이 자식을 부르십니다. 아, 원래 죽어야 되는데 안 죽었네. 그리고 저기 멀리 있는 애도 놀라지 마세요. 아까 시체가 날아간 거예요. 너무 놀라지 마세요. 저 아저씨를 어떻게 처리하냐가 관건. 가 관건. 검시형 아저씨. 아이 젠장할. 왜 날 밀라고? 바이바이. 아이, 아이템 떨궜네. 아이씨. 에이씨. 어차피 이쪽으로 진행하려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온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온 거기 때문에 너무 멋있게 하지 마시고요. 자, 이벤트 하나 진행을 안 해서 여기에 캐릭터가 없는데 엔피씨가 한 명 더 있습니다. 예, 엔피씨가 한 명 더 있어요. 이쪽에 원래는 원래는 엔피씨가 더 있어요. 일단은 예, 엔피씨가 원래 한 명 더 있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여기 아니면 저기 있거든요. 여기 엔피씨 놓칠 수밖에 없죠. 놓쳐도 돼요. 뭐 죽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오픈하면 이쪽으로 이렇게 오게 됩니다. 지름길, 라스트 지름길의 반절만 연 거예요. 다른 하나는 저쪽으로 가 있습니다. 파트 투, 파트 투 끝에 가야 돼요. 다음 진행 이쪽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파트 쓰리까지 끝내고 나면 시간이 또 맞, 딱 맞을 것 같네요. 아이고 씨. 아이고. 잠깐만 빠져서 무기를 처형자의 대검을 바꾸고 다시 다크소드. 얘는 이렇게 해서 이제 빨간색 침입자 소환 사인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오픈하시면 화토불이 하나 더 생기고 가시투구를 얻게 되며 <coughs> 하신 분을, 분을 좀 <coughs> 보게 되는 거죠. 안 보이네. <clears throat> 이분이 다시 태어난 어머니 로자리아라는 사람인데요. 석야, 서약을 하는 순간 이벤트 하나를 못하기 때문에 제가 그거는 서약은 나중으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하얀 건지 이게 흰 머리가 섞여 있는 건지 아니면 뭔 건지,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파트 쓰리까지 해결을 했습니다. 오늘은 예, 이게 파트 쓰리예요. 단지 이것 때문에 파트 쓰리로 한 거예요. 파트 투는 멀었어요. 아직 끝나면 멀었어. 그냥 파트 포로 부를까요? 음, 파트 포는 이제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되는데, 아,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캐릭터로 여기서 그냥 진행하기, 지, 진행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현실적으로. 예. 완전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캐릭터로는 무리예요. 그냥 가기에는. 저기 아이템들 막 주 있는데 저는 나중에 주우러 와도 되긴 해요. 근데 제가 쓰고 싶은 아이템이 있고 이렇게 기왕 줍는 거 한 번에 주면 좋기 때문에 나중에 그냥 다시 오는 걸로 생각을 해서 어, 진행을 하죠. 어, 여기서 돌아가는 방법은 여기서 떨어지는 건데 떨어지면 즉사기 때문에 그러지 마시고, 이쪽을 또 이게 스위치가 없어서 될 수 있으면은 어, 그냥 요거 쓰세요. 예. 이제 제사장 화토볼로 돌아가고 이번 녹화는 짧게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은. 예. 아, 다음 편까지 그냥 합치면 좋을 텐데 제가 지금 약간 여러가지 개인적인 일로 이렇게 금방 끊어야 돼서 일단
Ah.
그것까지는 무리고요. 음, 얘가 여기 아직도 있나? 음, 뭐 어쩔 수 없죠.
Well, very the hate. Let these souls withdrawn from their vessels.
음, 이제 세 번만, 두 번만 돌리면 레벨업이 되는데 아마 다음 보스 잡고 나면은 레벨업 가능할 겁니다.
Farewell, Ashen.
예, 그리고 참고로 제가 자꾸 안 가는 지역에 한 군데 있어요. 근데 이제 소울 때문에 그런 건데, 순전히 소울이 모자라서 그런 건데, 그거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냥 열쇠를 어디서 공짜로 구할 수 있던가 그러거든요. 그래서 굳이 살 필요 없어서, 예. 못 가면 그때 가서 사면 되고요. 어쨌든 간에, 예, 그 이야기는 둘째 치더라도 오, 오늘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제 그 깊은 성당의 보스를 잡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남은 지역 이제 카서스의, 어, 카서스의 지하 감옥 쪽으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 편에 뵙도록 할게요.